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지역에서 이사는 꼭 해야 하는데 돈 쓸 데는 많고 지금 당장은 여유가 없어서 담보대출로 무입주로 들어갈 수 있는 집을 찾고 계신가요? 초중고도 인접하고 역도 가까웠으면 좋으시겠다고요? 그럼 바로 이 집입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기에 부담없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12개동 128세대의 단지형 신축빌라입니다. 인천 지하철 2호선 완정역과 독정역이 인접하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공항고속도로도 인접하여 차량으로 출퇴근도 용이합니다. 초중고가 도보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학원가도 인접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녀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검단탑병원, 은행, 음식점, 다이소, 극장 등도 인접하기에 거주 여건 또한 좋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안방, 주방 옆 넓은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시나 귀가 시 편리하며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남향으로 채광이 좋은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기역자 모양의 주방은 동선이 편리하고 환기창이 있어 환기에도 좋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왔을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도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하여 안전합니다. 건물 전후면으로 모두 주차 공간이기에 세대별 1대 이상도 주차 가능합니다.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공동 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만으로 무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